뭐야, 왜 나한테 인사해.
제가 찾아온 거는 미르라는 브랜드인데요. 이게 사회적 공헌 브랜드라 해가지고 되게 그 지속 가능한 아이템 만들어서 쓰는 건데 이거를 저희가 주제로 한번 조사해서 발표하면은 뭐 교수님도 좋아하고 트렌드도 있고 하지 않을까.
예, 예. 음.
혹시 좀 바쁘세요?
아, 아니, 아니. 제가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.
우와.
이거 좀 보실래요?
우와. 와, 진짜 귀엽다.
그쵸?
너무 귀엽다.
키우시는 고양이 아니죠?
아, 아니에요.
어, 우와.
어, 저 고양이
근데 저
아,
키워요.
아,
진짜요?
네네.
진짜요?
혹시 종이 무슨
그,
저 사진 좀 보여주실래요?
종이신지.
아, 그, 잠깐만요.
아,
제가 또 두 마리 키워가지고.
아, 진짜요?
어머, 진짜요?
네, 얘네들 입양된 지 이 년 됐는데,
그래서 이게 콜라보 하면은 괜찮을
네.
아,
혹시 저 고양이 잠깐만 보여드려도 될까요?
네. 어, 어, 그것도
아니면 그냥 주제를 고양이로 할까요?
어, 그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네.
그쵸?
네.
왜냐면 요새, 요새 약간 애완동물 많이
아니 근데 저희
맞아, 맞아요.
키우니까. 맞아, 맞아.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요.
아니면 제가 그 노트북으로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 종 찾아봐도 될까요, 지금?
이걸로요?
네네네. 아, 네. 네, 저 안 가져와가지고. 네, 제가 노트북 좀 잠깐 쓸게요.
이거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 사이트인데, 이거.
우와. <laughs> 와, 근데 이건 진짜 웃기다. 와.
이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. 그럼 저희 이참에 그냥 고양이로 주제를 해볼까요?
아, 좋습니다.
어, 좋은 것 같아요.
진짜. 네.
고양이 다 좋아하니까.
뭐, 고양이로 할 주제들도 되게 많.
너가 너 힘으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의 틈도 주지 않는데 그분이 널 어떻게 도와?
고양이를 만들까? 근데 저는 뭔가 아까 그런 그게 그게 제일
맞아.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었어.
선생님도 되게 그런
항상 한계에 부딪히고 무너지는 나를 주님이 도우셨는데.
그 이거는
다 내가 해낸 걸로 착각한 걸지도 몰라.
이거는 도시의
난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하지?
너무 귀엽죠, 얘?
뭐야?
아저씨, 왜 자꾸 제 앞에 나타나세요?
난 항상 네 곁에 있었어.